안녕하세요, 란쟁이티비입니다. 오늘도 어머니, 어머님과 음, 산행을 한번 이어가 보려고 나왔습니다. 아, 이쪽은 생강들이 조금 어, 보였던 자리인데 어, 잎들 자체가 좀 좋은 생강이 좀 나왔었습니다. 아, 이제 난초들이 좀 보이네요. 근데 뭐 단엽이나 이런 개체들의 난초는 없었고요. 음, 장단엽성 변이 나왔던 곳이긴 한데 한번 주변을 잘 탐란을 해보고요. 아, 영상에 담을 만한 개체가 나와 있으면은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등산로 주변 길가 옆으로 어, 난초가 나온 자리라 음, 어, 좀 난초가 엽성들이 좋고 어, 단엽변의 기질로 좀 그런 딱딱한 곳에서 어, 단엽성 변들이 잘 나오기 때문에 어, 양지 바르고 그쪽으로 한번 탐란해 보고 있습니다. 어, 좀 개체 나오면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인사하세요. 엄마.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엄마 웃겨. 네, 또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오늘은 어, 꽁탕인 것 같습니다. 예, 한 군데 더 들려보려고 하긴 하는데 어, 생강근이 좀 이- 많이 있었던 곳이고요. 그래서 산반도 나오, 나왔던 곳이긴 한데 오늘은 그래도 꽁탕인 것 같네요. 눈에 들어오는 난초들이 없네요. 눈에 들어오는 난초가 없습니다. 정말 좋은 난초 찾아보기 어, 개척산행도 하고 밭자리도 돌고 하지만 정말 좋은 난초 만나는 거는 아유 진짜 그날의 운이겠지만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하나도 캐질 않았어요. 하나도 캐질 않고 어, 눈에 들어오는 개체들이 없기 때문에 아 그냥 오늘은 빈손 하산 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그쪽으로 어, 생강근들이 많았고 어, 후육질의 입변이죠. 환엽변이 나왔던 곳이긴 한데 한번 그쪽으로 마지막으로 산행 한번 해보고요. 안 나왔으면 오늘은 어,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란쟁이티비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산지를 오랜만에 찾아왔는데 아주 산지가 없어졌습니다. 산 자체가. 와, 진짜 없어, 없어졌네요. 아, 삼반, 이편 삼반 나오는 자리랑 다 이 부근이었는데 산이 없어졌습니다. 다 깎아놨어요. 아, 이 주변이 이제 서반이 좀 나왔던 곳이라 여기라도 한번 둘러보려고 올려왔습니다. 올라왔는데 아무것도 안 보일 것 같네요. 아, 산지가 아주 없어졌습니다. 아쉽지만 조금 탐란을 해보고 어, 서반이라도 나와 있으면 어, 영상에 좀 담아보고 오늘은 그걸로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음. 아, 산지가 없어졌어요. <laughs> 좀 탐란해보고 개체 나와 있으면 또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힘들어요?
힘들어 죽겠어.
아, 삐졌, 삐졌어. <laughs> 아니 그래도 여기 산 삼십 분만 더 타게요.
그래요.
그래요? <laughs> 아, 나 엄마 때문에. 아, 이게 산이 좀 한 이백 고지 정도 되는 산입니다. 되는 산인데, 아유, 힘들었던 거는 나, 이 산을 아예 다 밀어, 밀어놨기 때문에 그 이 주변에 난초가 있는 곳인데 밑에도 있었던 곳인데 난초가 이제 거의 전멸이네요. 이 산 밀어가지고.
똥산이네, 똥.
똥! <laughs> 어머니 말씀하십니다. 똥산이라고. 이게 난초가 이쪽에서 서반을 했던 자리긴 한데 어, 난초는 보여집니다. 이렇게 아직은 남아있어요. 아, 지금 낙엽도 많고 그래서 좀 난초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아, 근데 그 자리가 없어진 것 같아요. 이쪽 포인트가 아닌데 저 위하고 저 옆, 옆에였는데 이쪽은 햇빛이 들어 잘 들어오는 자리가 아니라서 난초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한번 뭐 이쪽은 개척 산행하고 갔습니다. 이쪽 위에로는 제가 꼭대기 위까지는 올라오지 않았었기 때문에 어, 엄마 꼭 오늘 좋은 거 하세요. 엄마가.
있을랑가 모르겠다.
어?
나올랑가 모르겠어.
어, 나와요. 어, 엄마, 엄마가 찾으면 나올, 나올 거예요.
똥산인데 나오냐?
자, 한번 탐란을 해보고요. 어, 그래도 탐란을 해보고 나와 있으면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마지막에 하나 보여주는 것 같네요. 우선은 확인을 안 해봤습니다. 확인 안 해봤는데 요렇게 아주 이런 식으로 산을 다 깎아 놓은 자리, 자리고요. 요 밑에 골짜기에 있어요. 여기 골짜기. 원래 골짜기가 있었는데 이 골짜기에서 제가 좋은, 어, 환엽을 했습니다. 환엽을 했었었는데 난초 생명력 정말 강합니다. 지금 산을 다 밀었어요. 이쪽에 아주 산을 다 밀었는데, 아, 난초가 역시 햇빛을 받아서 그런지 몰라도 육질이 단단합니다. 아우, 제가 지금 자세가 안 나와요. 자세가. 아, 생강근이라 좋은 산지가 없어진 게 좀 아쉽습니다. 아, 한번 볼까요? 그래도 완전 햇빛에 구, 구워졌습니다. 햇빛에 구워졌고요. 아, 생강촉인 것 같고요. 자, 좀 확대 좀 한번 해볼까요? 잎은 아주 좋네요. 잎이 타겹이 지금 타, 이게 타겹, 마른 잎 타겹이고요. 그 다음에 일엽. 지금 잎장수가 좀 많이 나온 게 조금 아쉽지만은 일엽도 폭이 지금 한 일 점, 일 점 이, 일 점, 일 점 영까지는 돼 보입니다. 와, 육질이. 그리고 이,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이제 홍화, 홍화라는 그 황화를 어 요렇게 이런 반이 남는 이런 반이 남는 개체에서 황화를 피운 게 있습니다. 지금 아롱이처럼 보여지는데 이 속잎장이나 이런 데는 아롱이는 아닌 것 같고요. 반성들이 아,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꽃반이. 와, 육질이 단엽은 아니에요. 단엽은 아닌데, 그리고 이 끝으로 이렇게 희끗희끗하게 다 하얗게 찝혀 있네요. 산반성처럼. 어차피 요 개체를 이거 놔두고 가도, 아, 여기에 또 있습니다. 아우, 여기 또 있어요. 와, 이것도 아우, 세력이 플라스틱이 플라스틱. 아, 배골이 겹쳤습니다. 아주. 아, 사자반이겠지만 아, 목대가 상당히 좋은데, 아, 어차피 이쪽에 놔두면 겨울을 못 버팁니다. 아, 그래서 한번 모셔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모양이 난초가 잎장만 조금 적게 나왔어도 아주 좋은 입변이에요. 근데 잎 끝은 약간 타, 탔어요.
이거는 아주 배골이 그냥 골이 접혀 있네요. 까닥지입니다. 까닥지. 산반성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우, 엽성이. 자, 우선은 모셔보겠습니다. 아, 요것도 한번. 아우, 근데 영상 찍기가 아우 너무 가파라서 영상 찍기가 어려워요. 이게 우선 잎들이 더 육질, 육질도 저 위에 있는 개체랑 같은 것 같습니다. 육질이 지금 한 이십 센티미터 가량 되는데, 아, 일부러 섰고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어, 색화반으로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바이러스 같이 보여도 요런 개체에서 이제 황화를 어, 피운 난초가 있기 때문에 여기도 지금 반이 있거든요. 반물이 이쪽에도 이렇게 있고 이쪽 잎에도 좀 있습니다. 예. 여기도 있네요. 여기도 이 개체들 다 같은 생강이라서. 아, 그리고 이 끝 마무리가 가위로 딱 잘린 것처럼 잘생겼어요. 이거는 완전히 아, 좋은 입변은 괜찮아. 좋은 입변으로는 좋아 보입니다. 우선은 요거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여기서 좀 몇 개 보여지네요. 감사합니다.